1인 무역 창업은 바이어 입장에서 수입 대행해주는 형태와 수출자 입장에서 수출 대행해주는 형태로 크게 나눠집니다. 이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서 단순 브로커 역할로만 끝나면 무역 에이전트로 진행하게 되고, 내가 물건을 직접 매입하고 매출을 한다면 일반적인 무역회사 형태를 갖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1분무역입니다. 여기서는 소싱 에이전트 창업 시 어떤 부분을 확실히 정리해야 뒤통수를 안 맞는지 보겠습니다. 소싱 에이전트 창업은 바이어 요청으로 바이어 대신 아이템을 소싱하고 구매하는 역할을 합니다. 첫 관문이 바이어 세팅이기 때문에 무역회사에 있으면서 해외 바이어를 물고 나오거나 해외 친척 또는 지인의 요청으로 제품을 소싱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공부하는 외국 유학생이 이런 방식으로 소싱 대행 업무를 자주 하곤 하죠. 해외 바이어가 소싱 에이전트를 두는 이유는 해외에 있는 업체가 직접 제조사와 컨택, 계약, 검품과 출고를 하는 경우가 쉽지 않을 때 많이 하는 만큼 소싱 에이전트는 바이어와 독점으로 계약하는 경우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바이어와의 관계에 따라 업무를 함에 있어서 바이어 명함을 이용하기도 하고 자체적인 명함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바이어의 오더를 받고 제품을 소싱하고 바이어의 컨펌을 받고 출고를 하게 되는 프로세스는 간단하지만 수수료, 업무 범위, 독점권, 비밀 유지와 같은 이슈들이 존재하는 만큼 확실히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커미션 베이스로 진행하는 브로커 역할만 할 것인지 또는 소싱 에이전트가 매입해서 마진을 붙여서 해외 업체에 판매하는 일반 무역회사 방식을 취할 것인지 우선 정해야 합니다. 여기에 따라 창고를 운영할 것인지 자금 흐름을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기 때문이죠. 업무 조율에 따라 상황에 따라 매달 일정 금액을 바이어로부터 지원받는 경우도 있고 사무실을 같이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업무 범위에서 보면 소싱 업체가 단순 소싱할 업체의 리스트만 전달할 것으로 끝날 것인지 계약 체결까지 진행할 것인지 확실히 정해야 합니다. 특히 출고 상황에서 검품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무역대금 흐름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정확히 해야 하죠. 내가 완사입해서 해외 수출하는 방식이라면 내가 먼저 공장에 무역대금을 지급하고 추후에 바이어로부터 받는 방식을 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제품의 수출 플로우와 무역대금 플로우가 일치해야 하죠. 만약 바이어와 공장을 직접 붙여주는 것으로 끝낸다면 소싱 에이전트 수수료는 언제 얼마나 받을지 확실해야 합니다. 또한 불량 또는 클레임은 언제나 발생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정해야죠. 독점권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바이어로부터 소싱 독점을 받는 것과 아닌 것은 상당히 큰 차이를 보이죠. 왜냐하면 공장 입장에서 보면 우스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소싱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어디까지 책임있게 임무를 수행하냐도 있습니다. 이런 중간자 입장의 무역 창업을 한다면 가장 큰 고민은 당연히 바이어의 배신일 것입니다. 중간에 있는 소싱 에이전트를 배제하고 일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당연히 중간 커미션 또는 마진은 다 물거품이 되기 때문에 소싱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남 좋은 일만 시키는 꼴이 되죠.
소싱 에이전트 창업은 바이어와의 신뢰관계가 중요하고 서로 배신만 하지 않는다면 아주 이상적인 업무 시스템이기 때문에 서로 약속을 잘 지키고 계약을 잘 이행한다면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와 프로세스를 점검해서 이슈가 될 만한 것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알아서 잘 해주겠지, 이 정도는 당연한 것이다, 우리 사이에 이런 생각은 절대 금물이라는 것 명심해야 합니다.